<clears throat> 자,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서 시각 T에서의 위치 엑스티는 위치함수네. 그치? 그냥 위치함수 그래프 준 거야. 자, 속도함수 그래프나 위치함수 그래프는 각각 두 가지의 해석, 어, 해석 지점을 만들어 놓으셔야 돼. 뭐냐면은 접선으로 해석하면은 미분에서 영 되는 순간, 이게 결국엔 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인 거지? 요걸 확인하고, 여기가 결국에는 y축에서 읽으면은 요 범위만큼은 내려온 거고, 그치? 요 범위만큼은 다시 여기서 올라간 거고, 그 다음에 다시 요 범위만큼은 다시 또 내려온 거잖아. 결국에 아까 전에 풀었던 것처럼 방향을 전환하는 위치가 두 개 있었던 그래프였던 거야. 자, 이런 상태를 y축에서 방향 전환하는 위치나 접선에서 영 되는 순간이거나 다 두 가지 정도 해석 범위를 갖고 계셔야 돼. 뭐야, 근데 기껏 물어보는 게 가속도야? 그러네? 아쉽네. 최고차계수 얘기 있나? 없고. 얘 만나는 점 몇 개니 얘들아? 영, 일, 사. 그쵸? 그 다음에 가속도가 영이 되는 시각? 뭔가 좀 찝찝한데? 자, 써볼게요. 엑스티 삼 차례. 근데 최고차항 계수는 없어요. 안 좋지 일단 당장. 근데 이 그래프가 영이 되는 순간 함수값이 엑스티가 함수값이 즉 위치가 영이 되는 순간이 세 번 줬어. 그게 t, 티 마이너스 일, 티 마이너스 사. 이건 티 마이너스 영으로 다시 한번 써줄게 그냥. 근데 이거 최고차항 계수가 없어요 현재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물어보자. 최고차항 계수 없으면은 못 푸나? 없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? 그냥 일로 두나? 없으면 설정해야지. 그치? 다시 한번 얘기지만 없어도 풀 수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. 그치? 자, 물어보는 거 봐봐. 이게 시각을 물어본 이유. 그때 가속도 물어보면 이거 값이 있다 없다? 이거 가속도 물어보면 값 구할 수 있어 없어? 못 구해. 왜? 누구 때문에? K 몰라. 그러니까 그때를 물어본 거밖에 안 되는 거야. 실제로 두 번 미분할 건데 어떻게 싹 다 전개해도 되겠지 이거? 이 정도면. 그래서 케이티에 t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사 k 남기시고요. t세제곱 빼기 오티제곱 플러스 사 티. 자, x 한번 미분하시면 x prime t가 우리가 얘기하는 브이티라는 속도함수. 됐죠? 그럼 요거 식 쓰시면 k 앞에 그냥 두시고요. 삼 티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사.
자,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즉 v prime t, 이게 가속도 함수 보통 우리가 에이티라고 쓰지. 여전히 k 상관하지 말고요. 미분하시면 육 티 마이너스 십. 자, 문제에서 가속도가 뭐가 돼달라고 얘들아? 영. 그럼 이게 영. k 값이랑 관계 있습니까? 없죠. 그 순간 얼마? 육분의 십. 약분하면 삼분의 오 초일 때가 되더라. 딱 그냥 이 정도였어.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쌤이 뜸들였던 것처럼 역시 이거 최고차항에서 모르는 거 어떡해? 거기서 머뭇거렸다면 멈추는 순간 못 푸는 거야 그냥. 알겠지? 어, 끝까지 가봐. 자, 마지막 육, 칠 번 하고 잠깐 쉬었다가.